여기 감독님께서 특별히 우리 훈련을 봐주실 거다.
SBS 금토드라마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 10화, 오늘도 함께 하시죠. 먼저 지난 9화를 간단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주가람 감독과 방흥남은 오랜 오해를 풀고 눈물로 화해했습니다. 그러나 사격부에서는 여전히 전낙균 감독의 폭행과 입시 비리가 이어졌고 결국 서우진은 귀 부상까지 입으며 흔들렸습니다. 배이지는 아이들을 지키려다 코치 자리에서 쫓겨났고 럭비부와 사격부 모두 혼란 속에 빠지며 9화는 마무리되었죠. 그리고 이어진 10화, 이야기의 중심에는 윤성준의 어깨 부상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초반부터 통증을 호소했지만 결국 병원에서 회전근개 손상 진단을 받게 됩니다. 수술이 필요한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문제는 타이밍. 전국체전을 앞둔 상황에서 후보 선수조차 없는 한양체고 럭비부는 단 한 명의 결원도 용납되지 않는 상황이었죠. 성준은 부상을 숨긴 채 훈련을 이어가지만 끝내 통증을 이기지 못하고 쓰러져 병원에 입원합니다. 여기에 엄마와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터져 나오는데요. 엄마는 성준을 스페인으로 데려가 쌍둥이 동생 윤석준의 매니저로 만들려 하지만 성준은 나도 럭비로 내 길을 가고 싶다라며 강하게 맞섭니다. 현실과 꿈 사이의 충돌, 그 아픈 갈등이 10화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정하실 시간 없잖아요.
자기가 늦어놓고. 자, 우리 구호 한번 할까?
나 오늘 화이팅입니다!
하자!
서로.
야, 나와. 야, 주장! 왜? 야, 윤성준! 왜, 무슨 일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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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왜? 어깨 좀 나은 것 같은데. 잠깐만. 알았어. 야.
회전근개 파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세한 건 MRI하고 CT 찍어서 확인해봐야 알 수 있고요.
입원시키겠습니다. 그럼 바로 검사 일정 잡아주세요.
네, 그러시죠.
아, 그리고 그 처방약 중에 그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으면 좀 빼주세요. 운동선수거든요.
아니, 그냥 조금 다친 거 이거 럭비 하면서 이 정도 부상도 아니고 감독님도 잘 아시잖아요. 네? 아, 감독님! 아!
윤성준, 전국체전이고 뭐고 선수 인생 여기서 끝내고 싶어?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입원해. 무조건.
여보세요?
몇 호야?
응?
몇 호냐고.
그러나 진짜 위기는 이제부터였습니다. 윤성준은 부상 회복이 더디고 전국체전은 성큼 다가오고 팀은 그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재활로는 시간이 부족했고 후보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는 한양체고 럭비부는 그가 없으면 출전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성준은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내가 빠지면 팀은 끝이다. 반드시 뛰어야 한다. 그의 눈빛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금단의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불법 약물. 성준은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어두운 골목에서 누군가를 만납니다. 떨리는 손끝, 주머니 속으로 들어오는 작은 약병. 그 순간 번쩍 카메라 플래시가 터집니다. 기자의 눈에 그 장면이 고스란히 담기고 말았죠. 다음날 아침, 온라인 기사 헤드라인이 세상을 뒤흔듭니다. 한양체고 럭비부, 약물 의혹, 학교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학부모들의 항의, 체육계의 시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감 성종만과 전낙균 감독의 표정은 기대하던 먹잇감을 발견한 듯 잔혹했습니다.
다 했으면 이동해 빨리.
기숙사를 수색해라. 반드시 증거를 찾아내라. 두 사람은 직접 성준의 방을 뒤졌습니다. 결국 책상 서랍 속 숨겨져 있던 약병이 발견됩니다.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선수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교장은 얼굴을 굳혔습니다. 성준은 울 듯한 눈빛으로 중얼거립니다. 난 먹지 않았어. 제발 믿어줘. 난 아직 안 했단 말이야. 그러나 증거는 무자비했습니다. 약을 구입한 사진, 약병, 그리고 기자들의 무차별적인 보도. 모든 상황이 그를 약물 사용 선수로 몰아갔습니다. 팀 동료들의 시선, 학교의 압박, 전국체전을 향한 꿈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성준은 극심한 압박에 시달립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원망했고 또 동시에 내가 아니면 팀은 출전조차 못되라는 죄책감에 짓눌렸습니다. 시청자들도 그의 고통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난 럭비 계속 할 거야.
손끝이 떨리고 눈빛은 흔들리고 숨소리는 거칠었습니다.
전국체전 남아있잖아. 거기서 우승하면 대학이든 실업이든 갈 수 있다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지?
어깨가 이 지경인데 어떻게 경기를 뛰어?
내가 잘못한 건 팀을 살리고 싶었던 것뿐인데.
애 좀 들지 마, 좀.
이 장면에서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엄마 지금 내 어깨가 중요하긴 해? 그냥 윤석준 들러리가 필요한 거잖아.
불법 약물의 유혹, 기자의 폭로, 학교의 무자비한 수사, 그리고 성준의 절망.
내가 럭비 하고 싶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내 말 듣긴 했어? 내 경기 한 번을 보러 와준 적이 없으면서.
10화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중심으로 숨막히는 전개를 이어갔습니다.
제가 조심할게요. 어떻게든 네, 해볼게요.
안 돼.
감독님,
지금 무리해서 어깨 망가지면 그럼 영원히 럭비 못하는 수가 있어.
저 진짜 전국체전만 뛸 수 있으면 돼요. 거기 제 인생이 달렸다고 아까 우리 엄마 봤잖아요. 경기만 뛸 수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할 테니까 감독님 제발.
성준아, 길게 생각해. 전국체전 1차전으로 선수 인생 끝낼 거야?
1차전 못 뛰면 2차전도 없는 거잖아요. 마지막 기회라니까요. 이거 큰 부상 아니니까 그냥 전국체전 뛰고 그리고 수술 한번 받으면 그럼 어떡하라고요, 마지막 기회인데.
야, 그래서 이러는 거야. 이게 마지막 기회가 아니게 하려고.
하지만 모든 것이 끝날 것 같던 그 순간 주가람 감독이 나타납니다. 그는 성종만과 전낙균 앞에서 굳은 표정으로 선언합니다.
회복만 하면 된다.
그 약 제 겁니다. 저는 중증 근무력증 환자입니다. 자신의 병을 드러내면서까지 제자를 지키려는 희생. 과거 도핑 의혹으로 무너졌던 주가람이 이번에는 같은 길을 걸을 뻔한 제자를 위해 모든 걸 내던진 순간이었습니다. 윤성준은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감독님 왜 제 대신? 그는 말문을 잇지 못했고 시청자들 역시 함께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10화는 이렇게 스포츠보다 중요한 건 사람, 그리고 진심이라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남기며 막을 내렸습니다. 이어진 11회 예고에서는 더욱 치열한 갈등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가람은 교감에게 사직 압박을 받고 성준과 서우진 두 에이스는 동시에 부상 위기에 놓입니다.
전국체전을 앞두고 팀보다 위대한 감독은 없다라는 대사가 흘러나오며 럭비부의 운명이 걸린 최대의 위기를 예고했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 11화에서 확인하세요. 다음 회차도 짤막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본방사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럭비부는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애들 건들지 마세요.
사직서를 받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강교정은 생각해.
명백한 해임 사유네요.
그 약 진짜 주인이 누군지 내가 모른 척 넘어가 줄 때.
감독님 오시겠죠?
학교에서 럭비부 감독 바꿀 거라는데.
미쳤어? 럭비부 조지라고 작정이야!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는 말 알지? 팀보다 위대한 감독도 없는 거야.
어떻게든 버텨서 전국체전까지 같이 가고 싶었는데 미안하다.